안녕하세요. 차에 미쳐있는 남자 차미남입니다. 드디어 르노삼성 XM3의 사전 계약이 시작되었습니다. 가격도 물론 발표되었죠. 사전에 온라인상에 많이 유출되었던 가격보다도 더 낮은 가격에 출시되었습니다. 단순히 시작 가격이 낮다고 해서 많은 판매를 달성할 수 있는 것은 아니죠. 그런데 가격표를 분석하는 순간 대박의 조짐이 보였습니다. 물론 일부 사양 구성과 가격 설정이 아쉬운 점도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다양한 소비자들을 만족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주요 경쟁 상대로 예상되었던 기아 셀토스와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는 물론이고 C segment 세단인 현대 아반떼와 기아 K3도 긴장해야 할 가격과 사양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형 SUV 판매 1위인 기아 셀토스는 물론이고 C segment 세단의 간판 모델인 현대 아반떼도 긴장해야 할 5가지 이유가 무엇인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경차 풀옵션을 위협할 만한 1,700만원대 시작 가격입니다. 정확히는 사전 계약 가격 기준 1,795에서 1,845만원이죠. 혹자는 1.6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의 성능 부족을 얘기하기도 하지만 준중형 세단인 아반떼와 K3 역시 1.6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의 무단 변속기 조합이 주력 사양으로 XM3의 1.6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 더하기 무단 변속기 조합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또한 더 놀라운 것은 1,795만원의 기본형 시작 가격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풍부하게 적용된 기본 사양입니다. LED 헤드램프와 LED tail lamp의 기본 적용은 물론이고 자동 긴급제동, 차간거리 경보 시스템의 active safety 사양과 전자 파킹 브레이크도 기본 적용. 보통 원터치 safety window는 소형급의 경우 운전석에만 지원이 되는데 전좌석 기본 적용이 된 점도 놀랍죠. 또한 기본형 사양에는 잘 적용되지 않는 paddle shift, cruise control 등 이 모든 것이 기본 사양입니다. 최근 레이, 모닝, 스파크 등 경차의 풀옵션이 1,700만원에 육박하고 있죠. 하지만 경차는 풀옵션급에도 LED 헤드라이트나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등의 사양이 아예 없습니다. 투싼보다도 긴 전장과 휠베이스, 수입차에서 많이 보던 쿠페형 SUV 실루엣에 1,795만원이라는 낮은 가격을 설정하고도 상당히 경쟁력 있는 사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형인 SE 사양만 보더라도 풀옵션급 경차와 1,700에서 2,000만원대 가격대가 많이 판매되는 준중형 세단들의 수요도 상당히 뺏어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LED 라이트의 전사양 적용입니다. 준중형 세단과 소형 SUV 등 대부분 차량들이 가격대가 낮은 저사양 trim에는 헤드라이트의 경우 bulb 타입 또는 일반 projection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tail lamp의 경우도 기아 셀토스, 현대 아반떼 등 대부분 대중형 차량들이 상급 버전에는 LED 램프를 쓰고 저사양 trim에는 bulb를 써서 뒷모습을 차별화하고 있죠.
벌브형 헤드램프나 tail lamp의 경우 일단 외관에서 보여지는 모습은 디자인적으로 당연히 떨어집니다. 하지만 더 큰 아쉬움은 LED 라이트의 적용은 안전과도 관계가 있다는 점입니다. 미국 고속도로 안전협회에서 안전도 측정 시 라이트의 밝기, 비추는 범위 등도 안전점수에 포함시킨 것이 바로 그 이유죠. 아니, 이런 예를 들지 않더라도 LED 헤드라이트가 장착된 사양의 차량을 운전해 보신 분들이라면 야간 운전에서 벌브 타입 헤드라이트와의 시야 차이점을 공감하실 겁니다. 바로 이 점을 간파하고 XM3는 사양을 구성했습니다. 바로 SE 기본형을 포함한 전 사양의 LED PureVision 헤드램프와 LED rear combination 램프를 적용하였습니다. XM3의 실제 가격표를 처음 받아보고 놀란 점이 바로 이 점인데요. 1795만원부터 시작되는 낮은 시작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LED 사양이 기본 적용되었다는 점입니다. 경쟁차로 예상되는 기아 셀토스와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 현대 아반떼, 기아 K3의 벌브나 일반 projection 타입 헤드램프가 아닌 LED 또는 full LED 헤드램프 사양을 장착하려면 최소 차량가가 얼마인지 잠시 알아보겠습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국민 준중형 세단인 아반떼는 1837만원 스마트 사양에 115만원짜리 스타일 패키지를 넣어야 해서 총 차량가 1952만원, 기아 K3는 1.6 프레스티지 trim에 스타일 2 옵션을 넣어서 총 차량가 2140만원, 기아 셀토스의 경우 1.6 터보 프레스티지 사양에 스타일 옵션을 포함해서 총 차량가 2390만원, 트레일블레이저의 경우 2터보 프리미어에 Selective 패키지를 넣어서 총 차량가 2600만원을 지불해야만 LED 헤드램프를 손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XM3와 비교를 해보면 가격 차이가 상당하죠. 물론 등급이 다르므로 세부 사양의 차이가 당연히 있겠지만 기본형부터 야간 안전 운전에 도움이 되는 LED 헤드램프를 썼다는 점은 매우 칭찬하고 싶은 부분이며 경쟁 차량들을 긴장시킬 부분이라고 생각됩니다. MFR 타입의 아쉬움을 느끼실 분들도 계시지만 기본형의 가격을 생각한다면 수긍이 가는 부분이죠. 거기에 LED tail lamp 전사양 적용으로 등급별 뒷모습의 차별을 없앤 점도 매력 포인트입니다. XM3의 등장이 셀토스는 물론 아반떼도 긴장시킬 이유 5가지 중 세 번째는 확실한 이원화 전략입니다. 트레일 블레이저도 1.2 터보와 1.3 터보 엔진 두 가지를 적용하며 기본 가격은 1,995만원으로 낮출 수가 있었죠. XM3의 경우는 1.6 자연흡기 엔진의 무단변속기 조합으로 경쟁 모델들보다 성능은 떨어지지만 1,700만원 후반대에서 시작하는 착한 가격으로 높은 성능보다는 적당한 주행 성능과 괜찮은 편의사양을 갖춘 차량을 원하는 분들께 어필할 수 있도록 가격 구성이 되었습니다. 특히 1.6 모델은 C세그먼트 세단, 즉 국내에서 준중형 세단으로 불리는 현대 아반떼, 기아 K3를 겨냥한 느낌이 듭니다.
아반떼와 K3 역시 여러가지 엔진 라인업 중 1.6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과 무단 변속기 조합이 주력 트림이죠. 1700만원 후반대부터 시작하는 1.6 모델로 아반떼와 K3의 고객들도 흡수하고 좀 더 가격대가 높고 터보 엔진을 주력으로 하는 인기 소형 SUV들, 즉 셀토스나 트레일블레이저는 1.3 터보 엔진의 7단 듀얼 클러치 버전이 상대하는 식으로 많은 소비자층을 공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가성비를 원하는 분들은 1.6 모델로 관심을 끌고 1.3 터보 모델의 경우 성능은 물론이고 RE와 RE 시그니처라는 더 높은 트림을 두어 최신 사양이나 성능이 중요하며 고급화된 소형 SUV를 원하는 소비자층도 공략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고급화된 사양입니다. 사륜구동처럼 전통적으로 SUV들의 선택 사양으로 있었지만 선택률 자체가 낮은 부분은 제외시키고 대신 세단 고객들의 수요도 빼앗아오기 위함인 듯 내부 장비의 고급화를 많이 추구하였습니다. 소형 SUV 중에는 최근 변경된 베리뉴 티볼리에만 적용된 full LCD 클러스터가 적용되었고 클러스터에서 내비까지 볼 수 있어 편리하면서도 상급 최신 차량을 타는 듯한 고급감도 전해주죠. 거기에 해외에서 먼저 발표된 신형 클리오, 신형 캡처에 적용된 동급 유일의 세로형 인포테인먼트 모니터도 적용하여 분할화면을 통한 다양한 정보 제공과 최신 차량의 이미지를 한껏 뽐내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시보드와 1열에 8가지 색상의 ambient light도 적용되어 그날의 기분과 각자의 개성에 맞는 분위기 연출이 가능합니다. 인테리어 색상이 블랙 한 가지인 점은 아쉬운데 ambient light의 색상 변화로 아쉬움을 조금이나마 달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XM3의 출시가 셀토스는 물론 아반떼도 긴장해야 할 이유 다섯 번째는 보시는 것처럼 SUV와 세단을 모두 아우르는 쿠페형 SUV 스타일입니다. 도심형 소형 SUV의 특징은 세단 대비 높은 시트 위치로 인해 세단 대비 좋은 운전 시야와 승하차의 편리함도 갖추고 있죠. XM3는 이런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세단 대비 높은 승하차 포인트와 더 좋은 운전 시야를 가지고 있어 소형 SUV를 원하는 소비자에게도 어필할 수 있고, 일반적인 SUV들의 각진 라인과 뒷라인이 가파르게 떨어지는 스타일을 싫어해서 세단을 선호하는 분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습니다. XM3의 하단부를 가리고 보면 영락없는 세단의 느낌이죠. 바로 이 점이 셀토스는 물론 아반떼의 고객도 흡수할 수 있는 XM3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물론 반대로 그래서 이도저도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쿠페형 SUV들이 세계적으로 유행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국내 생산 유일의 쿠페형 SUV 타이틀은 흥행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떠신가요? 그동안 여러 영상을 통해 가격 예측과 분석을 해보았었는데요. 실제 뚜껑을 열어본 XM3의 가격은 생각보다 더 낮은 가격에 더 합리적인 사양 구성으로 선보였습니다. 쿠페형 SUV 스타일로 이목을 끌고 국내 생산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많은 분들의 구입 결정에 쐐기를 박을 것 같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여러가지 이유로 소형 SUV 관심 고객들은 물론이고 아반떼와 K3 구입을 고려하고 있는 세단 관심 고객들에게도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XM3 영상에서는 더 다양한 트림의 가격 분석과 단점 또는 아쉬운 부분들, 경쟁 차량과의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XM3를 비롯한 다양한 신차 소식, 차미남만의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차에 미쳐있는 남자 차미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